새벽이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영어의 벤자민 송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r enemy is hungry, give him food to eat. If he is thirsty, give him water to drink. 우리 이십일 절에서는 지금 조건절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우리 뭐뭐라면이란 표현이죠. if 하면. 그래서 너의, 우리 enemy가 적이란 표현이고요. 너의 적이 hungry 하면 배고픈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의 적이 배고프다면 주다란 표현이죠. give. 그래서 그에게 주어라, 먹을 음식을 주어라는 겁니다. 우리 to eat 하면 먹을, 먹을 음식을 주어라. 그리고 만약 그가, 그 다음에 thirsty 하면 목마른이란 표현이고요. 목마르다면 그에게 물을 주어라. 여기서도 to drink 하면 마실 물을 주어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너의 적이 배고프다면 그 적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리고 그 적이 목마르다면 그 적에게 마실 것을 주어라. 그래서 이십일 절 보시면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목을 마시게 하라. 그래서 용서하라는 거죠. 이 구조를 통해서 원수도 용서하고, 그 다음 이십이 절 In doing this, you will heap burning coals on his head, and the Lord will reward you. 그래서 in ing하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라는 표현이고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는 거는 우리 앞에서 이 적이 배고플 때 적이 먹을 것을 주고 그 다음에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는 걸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너는 heap, heap하면 우리 어떤 더미를 쌓다라는 표현이고요. 너는 쌓는 것이다. burning 하면 타고 있는, 타고 있는 음, coals가 석탄을 쌓고 있는 것이다. 어디에 쌓고 있냐면 그의 머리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his 하면 적의 머리가 되겠고요. 앞에서 나왔던. 그리고 여호와가 will reward 하면 보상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너에게 보상할 것이다. 그래서 이십이 절 다시 보시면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너는 타고 있는 석탄을 적의 머리에 쌓는다는 거는 뭐 실제로 이제 타고 있는 석탄을 머리에 올리는 걸 수도 있지만 이거 같은 비슷한 이 영어 단어가 이제 레위기에서도 나오거든요. 거기서 보면 이제 향로를 통해서 속죄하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문맥상 여기에서도 봤을 때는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너는 그 적을, 그의 머리를 용서한다는 거죠. 말 그대로 여기서 enemy를 용서한다. 그리고 그 용서를 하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보상을 해주신다. 이 개념으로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보시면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여기서 말하는 이제 burning coals를 숯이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그래서 그의 머리, 적의 머리에 놓는 것과 같다. 그래서 용서를 해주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그 다음에 이십삼 절 As a north wind brings rain, so sly tongue brings angry looks. 여기서도 뭐뭐와 같이 뭐뭐 하듯이란 표현이고요. As. 그 다음에 우리 북쪽 할 때 북이죠. North 하면 그리고 바람. 그래서 북쪽의 바람이 bring 하면 가져오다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가져오는 것 같이 어, 비를 가지고 오는 것 같이 so 그래서 그 다음에 sly 하면 우리 뭐 교활한, 그 다음에 뭐 음흉한, 그래서 뭔가를 이제 알고 있는 듯한, 다 알고 있는 듯한 혀가 되는 거죠. 혀가 bring 하면 가져오다, 화난 angry, 화난 얼굴, 모습, 모습을 가지고 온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북풍이 비를 가지고 오는 것처럼 교활한 혀는 화난 모습을 가지고 온다. 그래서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 여기서 말하는 교활한, 음흉한 혀가 사람의 얼굴에 본을 일으키니라. 이십사 절 Better to live on a corner of the roof than share a house with a quarrelsome wife. 우리 이십사 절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죠. 우리 이십일 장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뭐뭐 하는 게 더 낫다라는 표현, 여기서도 지금 비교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better 하면 더 나은, to live 사는 것이 더 낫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코너라면 구석이 되겠죠. 그래서 지붕의 지붕의 구석에서 사는 게 낫다. Than 뭐 하는 것보다, share 하면 공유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공유하는 것보다 그 다음 house 집을, 여기서도 share A with B 누구와, quarrelsome 하면 다투기를 좋아하는 하는 아내와. 네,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더 낫다. 지붕의 구석에 사는 것이 더 낫다. Than 그리고 사, 집을 공유하는 것과, 그래서 다투기를 좋아하는 아내와 집에 함께 사는 것보다는 이 지붕 구석에서 혼자 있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십사 절 보시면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여기서 지붕의 구석을 지금 움막이라고 표현해주고 있죠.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이십오 절 Like cold water to a wearied soul is good news from a distant land. 여기서도 지금 like 이까지가 지금 전치사구가 되겠죠. 그래서 like 하면 뭐뭐처럼 또는 뭐뭐 같은 이란 표현이었습니다. cold water 하면 차가운, 차가운, 그 다음에 water 물, to 누구에게, weary 하면 지친이란 표현이고요. 지친 영혼에게 어, 차가운 물과 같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순서가 지금 바뀌어서 나왔고요. Good news 하면 우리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성경에서는 우리 복음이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좋은 소식이 어디로부터 온? 어, 우리 멀리 있는 distant 먼 땅으로부터 온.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지친 영혼에게 차가운 물과 같이 어, 좋은 소식이 그러하다는 거죠. 먼 땅에서 온 좋은 소식이 그러하다. 그래서 이십오 절 보시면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지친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이십육 절 Like a muddied spring or polluted well is a righteous man who gives way to the wicked. 여기서도 또 같은 구조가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도 또 비유를 해주고 있고요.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란 표현. 그 다음에 muddied 하면 우리 진흙탕의, 흙탕의라는 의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흙탕의, 그 다음에 스프링 하면 샘이란 표현이었죠. 흙탕의 샘과 같다 또는 polluted 하면 오염된, 그 다음에 well 하면 우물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염된 우물과 같다. 여기서도 주어 동사가 순서가 바뀌었고요. 누가 그렇냐면 righteous man이. 그래서 righteous 하면 우리 의로운, 공의로운 사람이었죠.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여기서도 뒤에 who부터 wicked까지 걸러치시고요. 앞에 오는 이 righteous man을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give way to 하면 우리 뭐뭐에게 못 이기다 또는 지다란 표현이죠. 못 이기다, 뭐 무너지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너지다라는 개념 자체는 우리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걸 언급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진흙탕의 샘과 같다. 그리고 오염된 물과 같다. 뭐가 그렇냐면 의로운 사람인데 어떤 의로운 사람이냐면 그 악인, the wicked 하면 악인에게 무너지는 의로운 사람이 이 흙탕의 샘과 오염된 우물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절 보시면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 그래서 어, righteous man who gives way to the wicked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고요. 우물이 후려짐과 그 다음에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넘어가셔서 이십칠 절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여기서도 지금 it은 가짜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to it 진짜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엔 좋은, 좋지 않다. 여기서 먹는 것이 되겠죠. To eat. 먹는 것이 좋지 않다. Too much 하면 너무 많은.
너무 많은 honey 하면 꿀이었죠. 그래서 너무 많은 꿀을 먹는 것이 좋지 않다. 그 다음에 nor 하면 and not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뭐뭐도 그렇지 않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nor이 나오면서 또 주어 동사 순서가 바뀌어서 나왔고요. 그리고 honorable 하면 명예로운 이란 표현, 훌륭한 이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훌륭하지도 않다, 명예롭지도 않다, 뭐뭐 하는 것. 여기서도 seek 하면 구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to seek 하면 구하는 것이 명예롭지도 않다. One's own 하면 자신만의, 그 다음에 명예를 구하는 것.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좋지 않다, 너무 많은 꿀을 먹지 않는 것이. 그리고 명예롭지도 않다, 자신만의 명예를 구하는 것이 명예롭지도 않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이십팔 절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is a man who lacks self-control. 여기서도 지금 like 똑같은 구조가 나왔죠. 앞에 전치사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순서가 바뀌어서 나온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city 하면 도시, 도시처럼 뒤에서도 지금 whose부터 down까지가 다 앞에 오는 이 도시를 후치 구조로 수식해주고 있고요. walls 하면 벽이, 그 다음에 are broken down. 우리 break down 하면 무너뜨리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무너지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 벽이 무너진 도시처럼 사람이 그러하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그러한 거냐면 lack, 부족하다. 그 다음에 self-control 하면 자제력. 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도시와 같다. 벽이 무너진 도시와 같다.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러하냐면 자제력이 부족한 사람. 그래서 이십팔 절 보시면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도시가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그래서 성벽이 없는 그런 성읍, 옛날에는 이제 도시가 성읍이 되겠죠. 성읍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자제력을 잃게 되면 우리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기제들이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